뭐야? 엄마 미용하는 거 보고 지금 여기 숨어서 덜덜 떨고 있는 거 미용하기 싫어서? 여기 숨어 있는 거야? 어? 그런 거야? 어이구. 복순이 산책 갈까? 산책 가자. 산책, 산책. 산책. 그치, 그치. 산책은 갈 거지? 아닌데. 복순이 미용할 건데. 털 깎자. 발털 깎아야지. 양치도 하고. 응? 양치해야지, 양치. 양치 안 할 거야? 일로 와. 양치하게. 빨리 와. 산책 갈까? 빨리 와. 산책 가, 산책. 산책 가자. 빨리 산책. 산책. 산책 가자. 산책. 그렇지. 아유, 양치하고 산책 가자. 양치하고 갈 거야.